도쿄 올림픽에서 동메달, 아주 좋은 점프를 보여주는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맞습니다. 가볍게 또 한번 넘어서고요.
뭐 선수들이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네요.
네. 지금 일 점 팔육 미터를 도전을 해서 이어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마츠키치. 자, 지금 뛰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오, 지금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들어가면서 넘어줍니다. 예.
말치클 선수는 굉장히 멘탈적으로도 강한 선수가 되는데요. 역시 좋은 기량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가볍게 일 점 구삼 미터를 넘어섰던 마오치크.
거의 뭐 한 번의 실수 없이 일 점 구삼 미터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이어서 이탈리아의 발로티가라.
어, 네, 넘습니다.
발로티가라도 넘어주는군요.
일단 뭐 예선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자신의 컨디션을 체크를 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의 어떤 그런, 어, 기술이 문제가 있는 부분을 결승에 보완해서
네. 자, 이제 여자 높이뛰기 예선 그룹 A의 경기 다시 함께 하시겠습니다.
아, 점점점 바가 높아지면서 선수들이 이제 부담이 조금씩 커지고 있거든요.
예.
이상의 기록도 수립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예. 자, 우즈베키스탄의 사도 게라시안코 선수.
어, 좋습니다.
게라시안코도 성공.
네, 일단 뭐 삼월 달에 시즌 베스트 일 미터 구십팔에 자신의 또 시즌 최고 기록을 수립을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 선수가 세계 실내대회도 은메달을 딴, 어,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또 넘어가면서 일 점 구삼 미터를 성공시켜줬었던 네, 기록으로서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자, 여자 높이뛰기 예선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룹 A의 경기이고요. 일 점 구오 미터 역시도 가볍게 넘어주면서 경기를 함께하고 계십니다만 사실 저희는 더 관심 있는 건 남자 높이뛰기 아니겠습니까?
아, 좋습니다. 어, 그래서 어, 상상을 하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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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현실이 되도록, 어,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호주 선수들의 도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 점 구삼 미터의 도전. 다시 한번 이어집니다. 성큼성큼 뛰어가면서 넘어줍니다.
어, 지금 좋습니다.
예.
어, 지금 뭐 사실상 일 미터 구십삼 높이가 사실 나, 마지막 시기에 성공을 하면서
루이스 가라스 선수가 일 점 구삼 마지막 시기에 성공을 하면서 이 기쁨을 거의 뭐 우승한 듯한 기쁨으로 표현을 해봅니다.
네, 일단은 결승에 갈 수 있는 또 기회를 얻었기 때문에 조금 더 어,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다음 라운드 진출할 수 있는 예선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